네, 안녕하세요. 줄리엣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도로시 솜털 점토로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만지면 좀 점토 같은 느낌이란가? 그, 그거고요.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준비물은 섞을 접시, 섞을 통 같은 거, 섞을 접시 같은 거. 그 다음에 이 도로시 솜털 점토 이게 굳었어요. 굳은 것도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수돗물, 먹는 물 괜찮고요. 그 다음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. 저는 섞을 거는 주로 사인펜 뒷부분을 사용하고요. 안 쓰는 거는 버리고 있어요. 시작하도록 할게요. 벌써 일 분이 지나갔네요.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. 이게 거기 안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로 옮길게요, 물을. 여기다가 그냥 섞을게요. 이게 전자레인지 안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아서 여기에 음, 많이 하시면 안 돼요. 많이 하시면 안 될 수도 있다는 사실. 전 많이 했었는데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물을, 물에, 물을 적당량 이 정도? 정도 넣어주시고 전자레인지 돌리고 올게요. 뿅. 이렇게 돌리고 왔습니다. 부풀어 오를 때까지 돌리시면 되고요. 네, 이걸 부숴주시면서 뜨거운 물에 녹여주세요. 전 안 녹은 것 같아요. 더, 더 돌리고 올게요. 뿅. 이젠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. 이번엔 또 안 된 느낌이. 아, 죄송합니다. 섞어올게요. 뿅. 네, 이렇게 녹이진 않았고 거의 이렇게 녹였는데 이게 이렇게 뭉치잖아요. 물을 다 스며들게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뭉쳐요. 그러면 거의 아, 완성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조금씩 떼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?
떼어지고 있어요. 이제 물을 더 추가하면 안 돼요. 물을 버려주시고 이제 천천히 섞어주시기 바랍니다. 거의 되고 있거든요. 많이 하면 전 안 되더라고요. 이거를 이제 겉에 있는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물을 또 하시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겉에 있는 물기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 저는 이거까지 떼어내주세요. 네. 이렇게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손에도 안 묻어요. 네, 이상으로 손, 도로시 솜털점토 만드는 액괴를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히 가세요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